혹시 A타입 같은 경우는 이런 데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사실 이 공간거리가 멀더라도 여기 뚫려 있진 않는데 여기 뚫려 있게 좀 개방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구조가 좀 특이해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은 은근히 여기 선호도가 높습니다. 여기는 A타입하고 똑같이 이렇게 팬트리 잘 돼 있어요.
어.
여기는 A타입하고는 큰 차이는 없어요. 신발장도 아까 보신 거랑 똑같이 돼 있고요. 네, 신발장 있고, 여기서 A타입하고 다른 점은 구조예요.
오.
여기 왼쪽에 방 두 개가 있고요. 네, 여기 작은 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방 크기는 A타입하고는 같습니다.
음.
같은데 위치가 달라가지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붙박이장
어.
있어서 뭐 아이들 옷이나 이불 같은 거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로 나와 보시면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오, 멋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 같은 경우는 여기에 벽이 돼 있어요. 우리 흔히 보는 벽이 돼 있을 거고 여기에 출입문.
음. 쌤 여기
맞아요. 네, 근데 이거는 고객님께서 그냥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세요.
얼마예요?
요거는 제가 이따 내려가셔가지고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타워형이라고 해요.
타워.
아까는 판상형이고, 근데 지금 주방하고 거실이 아까보다 좀 더 개방감이 있으시죠?
네. 뭔가 이렇게 직사각형.
이게, 그리고 보통은 이게 39평 느낌.
음.
이건 34평이지만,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주방에 창문이 크게 나 있고요.
어.
여기에 보시는 아일랜드 식탁은 무상으로 드려요.
어.
네, 무상으로 드리는 거고, 여기도 아까랑 똑같이 세탁실. 네, 세탁실이랑 그다음에 저 안쪽이 실외기실.
음. 아까.
네. 뭔가 공간은 A타입보다 커요.
네. 확실히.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이 되게 길죠.
네.
네. 만약에 이게 지금 현재 기본은요, 한 이 선에서 우물형 천장이 딱 끊겨요.
음.
근데 만약에 조명 옵션을 하시면 주방까지 개방감 있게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거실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기본은 폭이 좀 작은 거, 재질은 같아요.
음. 바닥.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B타입 같은 경우는 전면동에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이 베란다에서
아, 여기서 보이는.
공원이 이쪽으로 쫙 보이는 거예요. 공원이 1층으로 올라가면 하늘이 쫙 보이는 거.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아까 A타입하고 마찬가지로 이 화장실이랑 드레스룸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드레스룸 창문.
있어요.
어.
여기 드레스룸 보시면요, 한번 괜찮네 이래요.
음. 오.
그쵸? 예.
아까 거기보다 뭔가 깊은 느낌인데?
예, A타입보다 커요.
아, 어쩐지.
딱 보시면은 어떤 타입 마음에 드세요?
저 여기가,
여기가 그래서 제가 여기를 냉정하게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A타입은 수납 공간이 더 많아요, 사실.
아, 수납이 좀 덜 있나?
아까 주방의 A타입은 팬트리가 두 개나 있었잖아요.
여기 하나.
근데 B타입은 이거 하나. 그리고 B타입. 사실 이 공간도 충분하긴 한데 짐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사실 A타입이 더 실용적이실 거예요. 여기는 뭐냐면 짐이 많이 없고 좀 개방적인 걸 좋아한다. 구조가. 그래서 제가 손님들 오면은 자녀분이 몇 분인지 한번 여쭤보거든요. 그래갖고 자녀분이 이제 한 분이다, 그럼 저는 B타입을 추천드리고, 두 분이다 그러면 아무래도 짐이 더 많을 거니까 A타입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뭔가 좀 색다른 느낌.
네. 그쵸.
구조가.
예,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보던 거는 우리가 흔히 보던 구조야.
응, 막 요즘 많이 사는.
아마 고객님도 아마 그런 구조에 사실 거예요.
맞아.
근데 지금 이거는 타워형은 이렇게 구조가 좀 달라서 좀 재밌죠, 구조가. 자, 그 다음에 40평을 볼 건데, 40평도 되게 매력적인 게 뭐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40평은 다 전면동에 배치가 돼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view 충분히 누릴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공원이 여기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산책하고 싶다, 그럼 바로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구조는 아까 A타입보다 좀 더 큰 구조예요.
아, 출구가 여기로 이렇게 뚫려 있어요.
34평보다는. 여기 공원 출구가 여기예요.
어.
공원 출구가 여기고, 우리가 차 다니는 주출입구는 이쪽이고 부출입구는 이쪽이에요.
어.
그리고 공원이랑 병원, 그리고 상가가 이쪽에 있어요. 상가가 이쪽에 있는 거고. 그래서 이 구조는 우리가 흔히 보던 판상형 구조예요. 아까 한번 들어와서 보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아까 우리 봤던 구조랑은 비슷해요. 여기 보시면 팬트리 있으시고, 여기 안에 불은 들어옵니다.
네.
네, 들어오고, 네, 신발장. 신발장 이렇게 돼 있고, 여기까지는 큰 차이는 없으세요. 근데 아무래도 좀 평형대가 커지다 보니까 이런 화장실 방이 조금 더 큽니다. 네, 한번 방 보시겠어요?
어, 확실히
그치, 확실히 크죠?
그리고 장도 조금 더 크고,
어, 그래.
네,
아, 확실히 넓다, 여기.
확실히 넓죠.
네.
근데 40평하고 34평하고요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34평 보러 왔다가 그냥 저 40평 할래.
아, 40번.
왜냐면 장점이 많거든.
그니까.
앞에 전면동에 있어서 공원도 가깝고 가격도 내가 조금만 더 보태면 되겠는데?
뷰도 그렇고.
이 정도? 네.
오, 여기 멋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좀 특이한데 원래 여기 방이에요.
응.
방인데 네, 작은 방 하나 더 있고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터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작은 방이 이렇게.
거실을 크게 쓰고 싶은 분들은. 지금 이거는 옵션은 아니에요. 그냥 example 이렇게 할 수 있다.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번 닫아볼게요.
내려 신발장 쪽 있잖아요.
그래서 거실을 좀 크게 쓰고 싶다 그러면은 방을 이렇게 터가지고, 이거는 고객님께서 계약하실 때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 작은 방을 전 터서 거실로 쓸게요.
음.
아니면 저는 방으로 쓸게요. 그래서 이거는 가족 구성원이 좀 많다 하시면 방으로 쓰시는 거고, 저희는 그냥 자녀 한 명이에요. 여기 좀 더 크게 쓰고 싶어요 하시면은 이렇게 방을 터가지고 거실로 써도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주방이 되게 크죠.
오, 진짜.
저희가 이 주방은 제가 경험상 봤을 때 50평대 주방이에요, 사실. 여기서 보시면 제가 또 밑에 내려가서 설명해 드릴 건데, 지금 기본 잠깐만요. 이거 어디 나와 있나? 자, 이 도면에 보시면 이게 기본이에요. 디귿자.
응.
이 그림상을 보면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지금 고객님 계신 뒤에 있잖아요. 저 커피 머신 있는데 그쪽까지 방이 되는 거예요.
네.
디귿자로 하시면.
아, 알파룸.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로 하면 알파룸이 생기는 거고, 지금 이렇게 했을 때 효과적인 게 뭐냐면, 지금 이게 11자가 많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네.
거실까지. 지금 이 선에서 잘리거든요. 그러면 거실을 좀 더 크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사실 40평 하시는 분들은 이 디귿자로 많이 하세요.
음.
아까 우리 A타입에서는 11자 그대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디귿자로.
거실이 넓기가 좋은
맞아요. 지금 주방이 예쁘긴 해요.
맞아요.
근데 크니까.
너무.
네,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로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디귿자로 바꾸시면은 여기 점선 보이시죠?
네.
여기 점선 있는 데까지 방이에요. 여기까지 다 방. 방에서 이거 방 크기는 우리 34평의 작은 방 있죠?
네.
그 정도보다 조금 작은 방이라서 거기서 뭐 잠도 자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아이들 방으로도 괜찮고요. 여기 보시면 팬트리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11자로 해서 팬트리로 쓰시는 분들 계시고 공간이 꽤 넓습니다.
자녀 많으면은 방
맞아요. 그래서 여기 계약하신 분 중에 자녀가 3명이라서 방은 4개 있어야겠다.
있어야지.
그래가지고 요거를 계약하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제는 세탁실. 세탁실 크기는 이제 34평하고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어쨌든 다른 공간이 좀 크게 빠져 있어서.
네. 여기도 여기만 우물천.
맞아요. 아까랑 똑같이 기본은 들어가는데 조명 옵션을 했을 때 이 주방까지 우물형 천장을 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주방 창문, 예, 크게 돼 있고.
네. 여기도 공원 보이고.
네, 맞아요. 지금 40평에서는 지금 베란다, 여기 거실에서 봤을 때 지금 베란다 창문이 이쪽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공원이 보이는 거고, 저쪽에서 이제 병원이 살짝 보이는 거고, 공원이 꽤 커요. 이 폭이 한 100m가 좀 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녹지 공간을 딱 view로 이용할 수 있고. 산책 같은 거 자주 하세요?
애기 있어가지고.
맞아요. 애기 있으면 산책 많이 해야죠.
응,
근데 길 안 건너고 내 집 앞에 딱 공원 있으면 좋겠죠.
응,
네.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 지금 보시면 이런 거는 전시품이에요.
응.
기본은 이렇게 실크 벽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드레스룸.
벽지로. 아까 그 34B 타입이랑 똑같은 느낌이에요?
그거랑 비슷해요.
어,
네. 창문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드레스룸이랑 화장실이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습기가 들어갈 일은 없으세요.
응,
그리고 여기도 이제 발코니. 여기서 이제 뭐 이불 같은 거, 예, 건조 시켜도 되고요.
응.
딱 보시면 이쪽에 이제 또 공원이 보이는 거예요.
또 공원 보여.
공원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포베이라고 해요. 안방 창문, 거실 창문, 작은 방 창문이 다, 예.
연결돼 있구나.
네 개가 남쪽 배치이기 때문에 이걸 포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방 안에서도 공원.
응.
다 초록색, 안정감 있는 색깔. 지금 다 보셨는데 좀 어떤 게 좀 마음에 드세요?
저는, 그죠.
솔직히 이거죠. 네.
근데 그 34B 타입도 괜찮은데, 가격 차이 별로 안 나면은 웬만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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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34평 고층이랑 여기 저층이랑 한 3천만 원 차이예요.
어,
아예 크기가 다른데?
응.
근데 보통 이제 저층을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왜?
일조권 때문에 해가 안 드니까.
해가 안 들어서.
근데 여기는 지금 앞이 뻥 뚫려 있잖아요. 그리고 저층은 공원뷰고, 그렇기 때문에 저층을 선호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리고 해도 잘 들어오고, 일조권이. 그래서 저 같으면, 예, 그냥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34평 고층 할 바에는 여기 저층이 낫지 않나. 예, 그것도 이제 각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만약에 공원을 되게 예쁘게 보고 싶다, 그럼 저는 5층 미만이라고 봐요.
몇 층까지 가죠? 어.
3층에 3, 4, 5. 이게 생각해 보시면요, 위에서 이 공원을 보는 거랑 이게
그죠. 가까이서 보는 거야. 내려서 보는 거.
확실히 달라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공원 view를 좀 더 누리고 싶다 그러면은 3층에서 5층 사이.
음.
예. 그리고 사람들이 고층을 많이 선호하는데 막상 살아보면요, 저는 로얄층이 3층에서 7층이에요.
어, 저 6층 사는데 딱 좋아요.
진짜 편하시죠?
네.
예. 어떻게 여기 6층을 알아봐 드릴게요. 네.
아, 왜냐면 엘리베이터 기다리기가 너무 귀찮기도 하고.
맞아요. 예, 막상 살아보면은 예를 들면은 여기가 고층이야. 막 한강view야. 그러면은 좋지.
그러면 살아야죠.
근데 그런 view가 아니라면 진짜 로얄층 이런 데는 3에서 7층.
또 엘리베이터 점검하고 이러고.
맞아요. 오래 걸리고 3층 정도야 계단을 올라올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여기 차이예요. 우리 40평에서 지금 이게 모델하우스의 모습. 주방 보세요.
음, 어,
여기 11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기본은 이렇게 디귿자로 들어가면은 이 방이 하나 생기고 팬트리는 그대로 살아있고.
알파로.
예. 지금 여기 디귿자에서 11자로 하신다고 하면은 이 팬트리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음,
방이 좀 작아지는 대신에.
네, 네네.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요거는 고객님 취향에 맞게끔 결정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렇게 변경하는데 이 아일랜드 식탁은 무상이에요. 아까 이 상판만 옵션이고 요거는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어,
근데 여기 기타 들어가는 이런 선반들은 당연히 유상이시고요. 네.
아까 그 이렇게 니은자로 레일 도어 같은 거 있는 거잖아요.
네. 레일 도어.
그 반투명.
아, 여기 방에? 네, 여기?
네, 그럼 여기가 터지는 거예요?
그치. 여기 이렇게 튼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터서 거실을 쓴 거예요.
어,
이게 한 8m 돼요, 여기까지.
어,
네. 여기를 트고 디귿자로 하잖아요. 그럼 이만큼이 거실인 거예요. 거의 운동장이죠.
그러니까.
네.